D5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A랑 B가 반응해서 C가 생성되는 이제 화학 반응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와 B의 질량을 서로 달리 해가지고 문제에서 이제 반응 완결시켰다라고 하는데, 이제 재밌게도 문제에서 이제 어떤 정보가 주어져 있냐면은 A분의 C에 대한 이제 분자량의 비가 각각 4대 5다. A와 C에 대한 분자량 비가 4대 5다 라는 이제 조건이 주어져 있고, 실험 2번에서 지금 현재 B가 어떻대요? 다 반응했다라고 합니다. B가 모두 반응했어요. 그러면은 주어져 있는 조건상에서 우리가 실험 1번 같은 경우에는 뭐 A 질량, B 질량이 나와 있는데 뭐 그 외에 별다른 자료가 없어요. 어차피 전체 기체에는 V1, V2 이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미지수 값이고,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우리가 좀 치고 들어가는 게 맞냐, 좀 합리적이냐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실험 2번에 대한 이 자료를 보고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겠죠. 왜냐하면 실험 2에 대한 이 정보가 문제 자체에서 하나 주어져 있고 표에서도 지금 하나에 대한 정보가 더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아무래도 지금 실험 2번을 우리가 먼저 좀 치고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은 이제 반응 후에 대한 정보가 이제 하나 더 주어져 있으니까 얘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자면은 실험 2번에서 반응 한 번 얘네들이 일어나가지고 반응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어? C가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는 8몰이 만들어졌구나 라고 제가 한번 이렇게 8몰이 만들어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전체 기체에서 B가 어차피 다 반응했다고 했으니까 여기 9, 이건요 C가 현재 지금 8몰만큼 그리고 A가 얼마만큼 현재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까? 1몰만큼 현재 지금 남아있는 상황 아닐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A가 지금 현재 1몰만큼 남아있는 상황이겠죠. 두 번째로 우리가 좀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은 무엇이냐면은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질량은 어떻게 돼요? 보존된다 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질량 보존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실험 2번을 좀 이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은 반응 후에 현재 남아있는 반응 후에 이 몰수비가 지금 현재 어떻게 돼요? 반응 후에 이제 부피비 혹은 몰수비, 이게 지금 A 대 C가 1대 8로 현재 지금 존재하고 있죠. 그 다음에 분자량의 비가 현재 지금 얼마라고 했어? 분자량의 비가 4대 5라고 했죠? 4대 5라고 했죠. 그러면은 현재 A가 지금 현재 몇 몰만큼? 1몰만큼 있는 상황이고 그거에 해당되는 질량인 뭐 4만큼. 그 다음에 C가 지금 현재 분자량이 얼마였죠? 5였어요. 그거에 근데 5짜리가 현재 8몰만큼. 그래서 40만큼. 질량의 비가 지금 현재 몇 대 몇으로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4대 40, 즉 1대 10만큼 현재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죠. 질량비. 반응 후 질량비가. 그러면은 반응한 질량비가 1대 10이니까 전체 지금 현재 우리가 반응 전에 있었던 이 11W 중에 10W만큼은 8 이쪽에 있는 이 C가, 그 다음에 1W만큼은 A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A가 지금 현재 1몰이 차지하고 있는 이 질량이 Wg, 그 다음에 이제 C 8몰이 현재 지금 차지하고 있는 이 질량이 10Wg 이라고 보게 되었을 때 8W, 얘가 지금 현재 이게 1W, 그 다음에 8, 10W, 8몰이 차지하고 있는 거 이렇게 좀 보게 되었을 때, 그러면은 지금 A가 1몰이 차지하고 있는 게 얘가 9W라고 나와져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것이 현재 얘가 몇 몰? 9몰이다라고 내가 좀 놓고 문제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럼 얘가 이제 9몰이 되니까 그러면은 B가 지금 현재 9몰만큼 있을 때 얘가 B가 2W만큼 현재 지금 반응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B2W 현재 지금 해당이 되어서 얘가 지금 C가 8몰만큼 나오게 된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8몰만큼의 지금 현재 A가 다 반응해서 1몰만큼 남았다? 그래서 C가 현재 지금 8몰만큼 생성이 되었다? C 값은 얼마가 됩니까? 그럼 C는 이 A와 똑같은 개수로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C는 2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한테 이제 최종적으로 주어져 있는 거는 이것이 지금 V1, V2 값 이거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B2W에 해당되는 게 그러면은 몇 몰이냐 이거 생각을 하는 건데 9몰에서 지금 현재 B2W랑 반응해가지고 이제 A가 8몰만큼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B2W에 해당되는 게 몇 몰이야? 4몰이라고 우리가 좀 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지금 현재 B 이쪽 A 전체적으로 8몰과 반응해서 B 4몰과 반응해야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C 이쪽 8 그리고 A 1몰만큼 남았으니까 그때에 해당되는 전체 부피는 이제 기체 9몰에 해당되는 현재 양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제 A4W 얘가 현재 지금 4몰에 해당되는 이제 질량이고, 그러면은 그게 3배에 해당되는 B 12몰 6W니까 12몰. 그 다음 얘네들끼리 현재 지금 반응을 하게 된다면요, A가 2몰만큼 4몰만큼 총 반응하게 되어서 C가 여기서는 얼마만큼? 4만큼 나오게 되는 거고, B는 현재 지금 전체적으로는 2몰만큼 현재 지금 반응하게 되어서 그래서 B 같은 경우에는 얘는 10몰만큼 현재 남게 되는 상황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14분의 9라는 값으로 나오게 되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약분을 해가지고 7분의 9, 답은 2번으로 나타나게 됩니다.